하이루 누나 믿지 알지 맞지? 엣지관상 언니예요. 카우 인간 좀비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앞전에 그 구독자 천사백 명 유튜버 분이랑 같이 제가 영상을 찍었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그렇게 자꾸 제 얼굴을 공개하라고 하셔서 제가 눈 정도만 공개해서 마스크 끼고 그렇게 이제 그분과 영상을 촬영했는데 너무 재밌게 찍었다고 했잖아요. 그분이 우리가 재밌게 촬영한 것을 더 재밌게 보여질 수 있게, 그러니까 저의 그 영상처럼 긴 게 아니라 지겹지 않게 되게 굉장히 재미나게 그렇게 영상을 그렇게 편집을 하고 계세요. 저는 편집을 못하기 때문에 찍은 그대로 저는 바로 올리는 스타일인 거고, 편집 없이 리얼로. 그분은 이제 편집을 잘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찍은 걸 가지고 입맛대로 이제 되게 재미난 부분만 이렇게 해가지고 또 편집을 하실 수 있는 재주가 좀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분 이제 편집될 때까지 우리가 좀 이제 기다려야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분이 이제 그분 채널에 저랑 같이 찍은 영상을 업데이트하면 제가 그때 어느 분과 찍었어요 하고 이제 그분 채널을 제가 커뮤니티나 뭐 제 영상에 소개를 해드리면 그거 들어가셔가지고 댓글, 좋아요, 뭐 구독 그런 거 좀 많이 좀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아무튼 그건 그렇고, 그건 새로운 소식이고, 그리고 이제 오늘 무슨 영상을 찍을까 하다가 무두, 누구 예를 들어 연예인 누구누구 관상 혹은 누구 유명인 관상 이런 거 올리는 것도 굉장히 좋은데, 그 올리기 전에 제가 또 이거는 조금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좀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다고 싶은 부분이 제가 최근에 좀 느껴져가지고 그거에 관해서 좀 영상을 좀 찍으려고 해요. 그래서 그 주제가 뭐냐? 어? 재복 있는 관상인데 돈이 없어요. 이런 관상이신 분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되게 재복이 가득한 얼굴인데 그런 소리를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어? 나 근데 진짜 이 캐시 현금이 진짜 없다. 이런 분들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근데 내가 분명히 재복 있는 관상이라고 어디서 들었는데 내가 지금 돈이 없네? 하시는 분들, 관상이 틀린 게 아니고요. 정말 정확하게 재복이 있는지를 파악을 했는데 돈이 없다는 거는요. 여러분들이 흔히들 재복이 있다는 걸 정말 말 그대로 캐시, 정말 현금, 돈 이런 것만 생각하시는데 돈이라는 거는 시간, 시간도 되고 그리고 어떤 게 뜰 것 같은지, 그리고 어떤 게 돈이 될 건지, 그리고 어떠한 방향성으로 가야 되는지, 혹은 번뜩이는 아이디어, 이런 것들. 그러니까 뭔가 돈으로 결과를 낼 수 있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뭘 이걸 했을 때 이걸로 내가 뭔가 돈이 될 것 같다. 혹은 이걸로 내가 성공을 할 것 같다. 혹은 내가 이게 좀 더 잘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그 부분을 명확하게 아는 그런 능력이나 재주 또한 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분명히 재복이 있다고 들었는데 돈이 없네? 하시는 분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한번 곰곰이 본인에 대해서 한번 내면적 깊숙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내가 이 돈은 없지만 시간에 대해서 잘 계획을 세우네? 효율적이게 산다. 그리고 나의 미래에 대해서 잘 설계를 하고, 그리고 그로 인해 조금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갔다. 혹은 내가 원하는 방향을 설계를 잘 할 수 있다. 혹은 저 사람 좀 돈 냄새가 난다. 그러니까 즉, 저 사람이 돈이 많을 것 같다. 이런 것들, 혹은 뭐 센스, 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뭔가 결과 또는 효율을 잘 낼 것 같다. 요러한 방향성으로 가는 게 잘 될 것 같다. 뭐 이런 게 돈이 될 것 같다. 뭐 이런 쪽으로 사업 아이템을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그런 것들도 다 그거고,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제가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건 약간 제가 좀 되게 재미난 케이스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어떤 남성분이세요. 어떤 남성분인데 두 분. 두 분 이상인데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두 분을 제가 일단 빗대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계시겠지만 그 중에 제일 생각나는 두 분. 남성분 두 분이 계신데 그분이 두 분 다 다 결혼을 했어요. 결혼을 했는데 항상 어딜 가도 돈이 많다고 그러고 재복이 가득하고 돈복이 좋다. 그런 얘기를 좀 많이 들으셨대요. 근데 현금 캐시는 없거나 많지 않아. 그러니까 그 많다는 게 자기 기준에 한참 못 미치는 거죠. 굉장히. 그리고 어떤 분은 분명히 뭐 돈복이 있다고 했는데 사업을 뭐 좀 실패를 하신다던가 그런 것들을 좀 몇 번 겪어보신 분. 근데 제가 한 가지 재미난 걸 말씀드릴게요. 그 두 분, 두 분의 공통점이 부인복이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한 분은 부인, 부인이 굉장히 자신의 그 관상학적 단점을 보완해 줄 수 있는 분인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남자분인데 되게 재복이 가득하고 돈도 잘 벌 것 같고 머리도 좋고 그리고 돈 냄새도 잘 맡아. 근데 약점이, 단점이 추진력이 약해. 근데 그 부인이 굉장히 추진력이 너무 빡 강하신 분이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그 둘이서 결혼하면 굉장히 시너지가 많이 나겠죠? 한쪽이 가지지 못한 걸 한쪽이 가지고 있으니 서로서로가 부족한 점을 보완해주기 때문에 이러한 관상궁합 또는 사주궁합은 굉장히 오래 갈 수밖에 없죠. 왜냐면은 상대가 필요하니까 계속 찾을 거 아니야. 지겨울 틈이 없죠. 그렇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요런 거를 사실은 간과할 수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중요하게 못 느끼고 그냥 스쳐 지나갈 수가 있죠. 왜냐면은 재복이 강, 재복이 있다고 했는데 대부분은 돈을 생각하니까. 부인 역시도 돈이고 그것도 재복이다라고 생각은 미처 하지 못했던 거죠. 그리고 또 한 분 케이스는 뭐 이렇게 진짜 돈이 그냥 거의 없고 그냥 거의 무에, 무라고 그냥 생각하시면 되는데, 부인분이 이분 사업 망할 때마다 빤스런 안 하고 계속 옆에 계속 있으셨고, 그리고 집도 여자분께서 어떻게 어떻게 재테크해서 자가로 또 게, 가지고 계시고, 그리고 남성분이 돈이 없을 때 그 여성분께서 이제 월급으로 다 생활을 하신 그런 케이스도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남자분들 입장에서는 재복이 좋다는 게 부인복이 좋다라는 의미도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재복이 좋은데 내가 돈이 없어, 이게 없어. 그러면 부인이라도 뭐 꼭 돈이 많은 여자가 아니더라도 뭔가 내가 돈을 못 번다고 해서 그거를 타박하거나 잔소리하지 않을 수 있는 여자 정도는 만날 수가 있다 이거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여자가 돈이 많으면 좋기야 하겠지만 만약에 그런 여자를 못 만난다고 했더라도 내가 돈 못 버는 거에 대해서 막 쿠사리를 줄 만한 여자는 아닐 거라는 그런 생각입니다. 뭐 이럴 수는 있죠. 막 사람마다 워낙에 팔자가 다 다르고 하기 때문에 어떻게 딱 떨어지게 말씀은 사실은 못 드리겠어요. 하지만 대충 이제 제가 말하는 그 뉘앙스를 좀 이해를 좀 해주셔야 되는데, 예를 들어 내가 돈이 없고 돈을 못 벌어. 근데 재복이 강, 재복이 강한 남자야. 근데 부인이 잔소리는 좀 있지만 돈은 진짜 많이 갖고 있다든지, 아니면은 돈이 없지만 이 남자, 이 남자를 이제 결혼해서 이 여자의 에너지로 인해서 남성분이 혼자서는 절대 성공하는, 성공하지 못하는 그런 사주 관상인데 이 여자분이 이제 남성을 잘 되게 하는 그런 에너지를 갖고 있는 거야. 그래서 돈은 없지만 결혼을 했는데 남자가 대박이 나는 거지. 그래서 잘 나가거나. 근데 이제 이런 경우는 만약에 이런 식으로 이 어떠한 운이든 어떤 여자가 와서 잘 되는 케이스는요. 이거를 자기 능력이라고 생각하고 자만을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게 이런 여자가 이제 잘 되게끔 이렇게 도와주고 있는데 이걸 당연시하게 여기거나 이거에 대해서 고마움을 못 느끼거나 혹은 이 여자에게 상처를 주면 당연히 이 여자가 떠나가 버리겠죠. 언젠가는 참다 참다가 아무리 그 재복이 좋다 하더라도 오히려 그럴수록 더 조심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어, 내가 재복이 좋으니까 나는 솔직히 여자한테 막대해도 돼. 왜냐면 그래도 여자는 나한테 아무런 지적이나 이런 걸 안 했고 아무 일도 없었어 라고 하시면 안 되는 게 사람 일은 정말 어떻게 될지 모르고 그리고 이렇게 계속 이제 막말을 이 여자분한테 하잖아요. 그럼 참다 참아. 근데 여자는 돈이라고 했잖아요. 결정적인 순간에 그게 너무 서운한 거지. 갑자기 확 올라온 거야. 시집살이 했던 게 막 떠오르고 막 남자가 자기 무시한 거가 막 떠오르고 남자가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게 너무 느껴지고 기념일 안 챙겨주니까 뭔가 여자로서 존중받고 대접받는다는 느낌 못 받아서 참다 참다가 이제 이별을 고해서 이제 이혼을 하거나 헤어졌어. 그러면 이 남성분은 원래 자기의 팔자대로 가겠죠. 그러니까 이 여자분이 있어서 잘 된 건데 이 여자분이 떠나니까 어떻게 되겠어? 당연히 자기가 잘 됐던 게 다 원상복구가 되는 거죠. 원래 그러니까 이 여자가 떠나서 폭삭 망했다기보다는 그냥 자기 그릇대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 결혼은요. 남자와 여자가 뭐 단순히 집안을 합치는 그런 그 개념이라고 보시면 안 되고 서로의 그 사주 그 에너지를 교환하는 거예요. 서로의. 그렇기 때문에 연애에서 왜 결혼이 안 되냐. 그거는 조건이 부족해서 그건 절대 아니에요. 제가 생각했을 땐 그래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조건이 문제가 아니야. 조건이 부족해도 상대를 뭔가 잘 되게 하는 그런 에너지가 있으면 성사가 돼요.
그리고 예를 들어 부자 팔자 여잔데 지금, 그리고 부자 팔자 남잔데 지금 당장 돈이 없잖아요. 그럼 나중에 언젠간 운이 받쳐주면 자기가 부자가 되거나, 혹은 자기가 부자가 안 되면 뭐 부자 배우자를 만나게 되거나, 아니면 자기가 잘 됐거나 뭐 배우자 역시도 잘 된 사람을 만나거나, 그런 메커니즘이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는 거지만 저는 조건보다 에너지를 되게 중요시한다고 누누이 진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연애 컨텐츠에서. 근데 이게 연애 컨텐츠는 아니지만 약간 요런 식으로 이 심오하게 이 말이 또 흘러간 것 같아요. 근데 요런 메커니즘을 전부 다 알아야 여러분들께서 아 하고서 뭔가 이해를 하실 거예요. 그 전에 내가 몰랐던 새로운 세계와 새로운 생각들이 막 이렇게 떠오르면서 와, 뭔가 깨달음을 좀 깊숙하게 진짜 얻어가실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true love도 당연히 중요하고 뭐 조건 뭐 보시는 분이야 안 보시는 분이야 다 다르겠지만 일단은 에너지를 좀 많이 중요시하게 여겼으면 좋겠다. True love는 기본이라서 제가 그거 굳이 굳이 이렇게 왈가왈부 안 할게요. 아무튼 그렇다는 거. 그래서 참 중요해요. 누구를 만나느냐가. 그리고 배우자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게 부모님을 선택할 수는 없어요. 자식도 선택할 수 없어요. 그건 어쩔 수 없는 건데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자유의지는 배우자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어요. 결혼하냐 마냐, 그리고 내가 이 사람과 결혼하냐 마냐 고를 수 있다는 거지. 근데 서로가 골라줘야 결혼이 성사되는 거고, 어느 한쪽만 이 사람을 원하지만 이 사람은 안 원하면은 결혼이 성사가 안 되는 거고요. 연애도 성사가 안 되는 거고, 예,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좀 느낀 결과 남자복 여자복이 있는 사람들은요, 자기가 복이 너무 많으니까 뭐 상대 이성한테 막대할 수도 있지만 상대 이성한테 잘해줘요. 그걸 무의식적으로 알아. 왜냐하면 이게 어쩌다 운에서 혹은 이렇게 맺어졌다 하더라도 사실은 그게 일회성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유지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본인들이 본능적으로 잘해야 되, 되겠다. 내가 만나는 여자와 남자한테 잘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배우자 복이 좋은 사람들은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 결론은 자기와 급이 맞는, 그러니까 에너지와 결이 맞는 그런 이성을 만나서 사는, 사는 거죠. 네, 그렇게 살아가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나한테 좋은 이성이 왔으면 그게 이제 오래 유지가 될지 어떻게 될지 사실은 그거는 또 다른 별개의 문제지만 어쨌든 자신한테 머물러 조-, 있을 때만큼은 미련 없이 잘 해줘야 돼요. 왜냐면 이게 헤어지고 나서 되게 수틀리면 골아플 수가 있거든요. 되게 피곤해지는 일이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이성관계도 굉장히 처세술이 중요해요. 이렇게 싸우고서 이렇게 딱 끝내버리는 거는 그거는 사실은 미련한 거죠. 그거는. 내가 아무리 남자복 여자복이 좋다 하더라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어떤 분은 자기의 그 여자복을 one night standard 그런 이 십구 금적인 걸로 좀 쓰세요. 어떤 분은. 그러니까 이제 보통 이제 보편적으로는 그런 이제 십구 금적인 그런 만남은 저는 진짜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뭐 그 사람이 처음 만났는데 너무 막 진짜 내 스타일이고 너무 막 진짜 진심으로 true love야 하면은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라 정말 그냥 이 사람을 약간 장난감으로 생각해서 혹은 그냥 몸만 외로워서 아무런 감정이 없는 상태에서 그렇게 이성과의 교류를 하는 거는 저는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건 뭐 여러분들이 그러시든 말든 사실은 제가 이거는 관여할 바가 아니지만 어쨌든 저는 이제 여러분들이 잘 됐으면 좋겠으니까 그냥 어드바이스 정도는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제 말을 듣고 판단은 이제 여러분들께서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그런 one night standard를 잘못하면 미투에 걸린다던가 혹은 이제 불미스러운 예상치 못한 상대방의 그 어떤 임신 혹은 본인의 임신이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거 잘못하다가 사고 친다고 하죠. 그러니까 상대방을 임신시키거나 임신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굉장히 진짜 조심하셔야죠. 그러니까 후회할 짓을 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이미 벌어진 일에 대해서 후회를 하면 안 되고 후회할 짓을 그 벌어지기 전에 막아라라는 말씀인데, 그렇게 탈이 안 나면서 그렇게 지속을 해왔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뽑기 운과 이성운이 좋았다. 그러니까 그것도 어떻게 보면 재복이 좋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어떻게 보면. 근데 저는 약간 어, 운을 그렇게 그런 데다가 쓰기보다는 뭐 자신이 하는 일이 있어서 쓴다던, 쓴다든지 아니면 뭐 다른 부분에 있어서 좀 효율적인 걸 낼 수 있는 방면으로 좀 에너지를 쓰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뭐 여미새, 남미새처럼 그렇게 하기보다는 자기 일을 하면서 발전적으로 그렇게 살면서 그렇게 추진하다가 정말 좋은 이성을 만나서 그렇게 결실을 좀 맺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쨌든 여러분들이 좀 좋은 쪽으로 좀 건전하게 잘 이렇게 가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여자복, 남자복이 좋으신 분은 절대 아무 이성이 다 만나지 않습니다. 정말 그래요. 제가 본 특징은 이, 그, 그렇습니다. 이성복이 좋은 사람들의 특징은 이성을 막 만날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결실을 잘 맺으셨어요. 괜찮은 사람들이랑 결혼하고 있고. 그러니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당연히 인터넷에서 어, 나 결혼 잘못했네 이렇게 하는 거고, 아니신 분은 이제 잘 만나서 이제 결실을 맺으시는 거고 그러신 거예요. 근데 그렇게 결실이 맺, 맺는다는 건 물론 나한테 좋은 사람이 왔겠지만 좋은 사람이 왔을 때 나도 잘해줬으니까 이게 매칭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걸 아셔야 될 것 같고, 그래서 물질 만능 시대, 사실 이것도 돈도 중요하긴 한데 돈 말고도 사실은 더 중요한 가치들이 많아요. 돈은 단순히 필요한 거고 뭐 그것도 나쁘지 않은 그런 중요한 거지만, 어, 자본주의 시대에서 좀 다른 쪽으로 뭔가 효율이 날 것 같은 것도 한번 여러분들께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인생을 그렇게 방향성 가서 방향성이 잘 이렇게 흘러가서 잘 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어쨌든 재복이 좋은 그런 특징들이 많이 이제 보이시는 분들, 예를 들어 뭐 코가 뭐 코에 있는 뼈가 좀 튼튼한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있으신 분들은 뭐 남자든 여자든 일단 자신의 시간 낭비를 좀 안 하는 행동을 좀 하시는 게, 그게 결과론적으로는 본인들한테 플러스가 많이 될 거예요. 그래서 좀 하시는 일 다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과 제가 결론은 잘 된다.